반갑습니다. 스탁톡입니다. 오늘은 웰바이오텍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웰바이오텍은 2차전지 테마인데요. 원래 웰바이오텍은 리테일 사업과 운송사업 그리고 제약바이오 이렇게 사업부가 나눠져 있는 기업입니다. 편의점 그리고 PC방 이런 곳에 식음료를 개발을 하고 유통하는 회사가 갑자기 리튬 사업을 한다? 그럼 의심을 해봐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주된 상승을 이끈 재료는 월 2만 톤이 넘는 고순도 리튬을 수입한다는 그런 엄청난 호재로 이렇게 상승을 주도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봐야 하는 거는 사업 내용 부분에 띄워드릴게요. 리튬 관련 부분이 추가가 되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그 어디에도 볼 수가 없다는 겁니다. 에코프로 주도 하에 2차전지 테마가 강했었는데요. 그럴 때 같이 올라와 준 종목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구간 호재로 급등할 때 매매를 해주는 게 맞죠. 여튼 웰바이오텍의 사업 내용에 리튬 내용이 전혀 포함되지 않은 것은 완전한 작전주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튬 재료로 대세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그런데 고점 부근에서 head and shoulder 그리고 오른쪽 어깨가 빠졌죠. 여러분들이 차트를 볼 때 head and shoulder가 나온다면 일단 빠져나와야 합니다. 웰바이오텍처럼 대세 하락에 들어가거든요. 현재 웰바이오텍의 주가는 121선을 이탈하고 241선 부근에 있는데요. 거래량이 제일 많이 터진 이 부분의 시가를 이미 이탈을 했습니다. 내일 양봉으로 이렇게 못 올라와 준다면 241선 밑으로 캔들이 내려오게 됩니다. 완전한 역배열로 변하게 되거든요. 241선 밑으로 캔들이 내려오게 되면 희망은 없어집니다. 241선은 세력이 다시 들어와서 강력한 수급으로 뚫을 수 있는 장기 이평선이자 강력한 저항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자리는 1년이고 2년이고 횡보하는 자리이고 빠르면 내년 하반기부터 아니면 내후년 상반기에 다시 2차전지 테마가 불어오면 그때 크게 반등할 수 있는 그런 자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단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단타 대응은 어떻게 해야 될까, 요거에 대해서 좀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분봉은 1분봉이죠. 1분봉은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지 않는 이유가 뭐냐면 1분봉 같은 경우에는 손이 느려. 저희 어머니 아버지들은 손도 느리고 반응도 느리기 때문에 1분봉보다는 60분봉을 저는 추천드립니다. 60분봉을 볼 때 가장 핵심적으로 봐야 되는 부분이 60분선하고 120분선입니다. 이 선과 이 선인데요. 왜 이 선이 핵심이냐면, 그러니까 61선이라고 할게요. 말이 자꾸 헷갈리니까. 61선하고 121선은 장기 이평선이잖아요. 강력한 지지 또는 강력한 저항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지지를 잘 받아주면 급등이고요. 저항에 자꾸 맞고 떨어진다면 급락이죠. 유진로봇 차트를 딱 보시게 되면 이 구간에서 조정이 들어왔다가 급등이 나와요. 근데 이게 급등이 나올 때 항상 이 전일 대비 등락률 상위에 뜨거든요. 떴을 때 오늘 뉴스가 유진로봇이 뉴스가 있어. 첫 번째 확인을 해요. 그리고 두 번째, 등락률 상위에 뜨고 있네. 그럼 오늘 로봇 대장주가 유진로봇이네. 이렇게 인지를 일단 합니다. 그리고 나서 캔들을 딱 보는데 장대 양봉이 이렇게 딱 출현을 해요. 그랬을 때 이 캔들의 위치를 보는 거예요. 위치가 만약에 121선 근방에 있다, 61선과 121선의 근방에 있다, 그럼 매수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상한가를 가더라도 상한가 가주는 건 내 거 아니다라고 하고 놔주고, 61선과 121선 근방에 있다면 매수를 패스를 하시고, 내가 만약에 5%에서 8% 구간에서 유진 로봇을 봤다. 그런데 위를 보니까 121선하고 61선이 여기 각 이렇게 있네. 먹을 파이가 한 8% 정도 있겠네. 그럼 그때 매수를 해서 5%에서 한 6% 정도 먹고 exit를 하게 되면 쉽게 수익이 나는, 네, 그런 차트입니다. 이런 차트가. 근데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 이 구간에서 요만큼 먹고 빠지는 게 아니라 꼭 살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이런 데서 사요. 수익이 1, 2% 나니까 팔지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물려버리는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지 말고 61선과 121선이 위에 있는지, 그래서 먹을 파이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확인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복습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어제 추천드린 휴마시스가 있어요. 휴마시스. 네, 휴마시스를 추천한 이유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이런 등락률 상위에 갑자기 5%대인가 그때 휴마시스가 딱 포착이 됐습니다. 그런데 뉴스를 보니까 미국에서 코로나가 재확산이라서 코로나 진단키트를 또 무료로 보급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코로나 진단키트 관련주를 봐야 되는데 많죠. 뭐 수젠텍, 뭐 미코바이오메드, 엑세스바이오 뭐 되게 많아요. 근데 휴마시스가 일단 여기에 떴으니까 휴마시스를 본 겁니다. 근데 휴마시스 딱 60분봉 차트를 딱 틀어놓으니 61선과 121선이 딱 보이는 거예요. 근데 제가 봤을 때가 61선을 돌파하고 있는 그 상황이었거든요. 거래량이 실리면서. 그래서 여기서 추천을 내보냈습니다. 그래서 급등을 먹었고요. 그리고 또 하나 있죠. 그 전날, 이거 전날 뭘 추천했냐면 미래산업을 추천했어요. 미래산업. 근데 미래산업 추천한 이유도 똑같거든요. 미래산업이 뉴스가 일단 화웨이 반사이익주라고 뉴스가 하나 나왔어요. 그러고 나서 차트를 보니까 이날이었거든요. 61선을 얘가 강하게 지지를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 4,200원 부근에서 이하로 사라. 바로 15%까지 슈팅 나오면서 저희는 수익 내고 exit. 네, 요렇게 아침에 잠깐 잠깐 해서 수익을 쌓아간 다음에 계좌는 불어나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매매를 멈추지를 못하는 거예요. 매매를 멈춰야 되는데 매매를 못 멈추니까 매매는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손실 날 확률도 높습니다. 수익 날 확률보다. 그렇기 때문에 아침에 한두 종목만 잠깐 하고 exit를 해줘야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 하나.
맨날 엄마는 남편 몰래 주식하고 아빠는 와이프 몰래 주식 물 타야 되니까 월급으로 슈킹하고, 그래서 맨날 싸워요. 그러니까 이런 현상이 계속 반복되거든요. 자, 여러분들이 문자로 초보 탈출 아니면 궁금한 종목 있잖아요. 그거를 문자로 종목하고 매수가 보내주세요. 매수가 보내주시면 최대한 많이 분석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영상 좋아요, 구독, 그리고 댓글에 감사합니다라고 써주시면요, 장중에 이런 뉴스가 포함되어 있고 61선과 121선, 그리고 뭐 매집봉 뜨는 종목들, 이런 것들 포착이 되면 바로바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댓글에 감사합니다 하나씩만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